<clears throat> 일률이라는 것은 똑같은 일을 해도 얼마의 시간이 걸리느냐라는 거를 이제 비교하기 위한 건데요. 그래서 일률은 단위 시간 동안 한 일의 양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보통 우리가 이제 단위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의 국제 표준 단위인 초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요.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는 일률은 일 초당 한 일의 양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 왜 일 초당이라고 얘기를 안 하냐? 이제 단위 시간은 설정하기 나름이에요. 그런데 이제 국제 표준으로는 일 초당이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. 그리고 일률이라는 것은 이제 이니셜 P를 따는데요. 일률은 한 일의 양을 시간으로 나눈 건데 일의 양에 대한 단위는 우리가 줄이라고 얘기를 했고요. 시간은 국제표준 자 초를 씁니다. 그래서 원래는 줄 per sec라는 단위를 써야 되는데요. 음, 요거를 이제 우리가 간단히 이제 와트라고 얘기를 하고 얘는 이제 대문자입니다, 여러분들. 대문자고요. 얘는 뭐라고 읽어주냐? 와트라고 이제 이렇게 읽어줍니다. 그러면 일 와트라는 의미는 뭐냐면 일 초 동안 얼마만큼의 일을 해준 거냐면 일 줄의 일을 했을 때를 우리가 일 와트라라고 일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일률이 크면 굉장히 효율적이겠고요. 일률이 작으면 좀 비효율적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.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래서 우리가 일 와트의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면 horsepower라고 하는 일 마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일 마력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칠백오십 와트 정도에 이제 해당한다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래서 마력도 뭐의 개념이다? 일률의 개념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